안녕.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 갈비찜 먹고 있니? 아, 그건 내 건데.
아가.
저 아가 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씨, 별걸 다 주네. 너 뭐 먹어? 갈비찜? 너 갈비찜 먹니? 너 갈비찜 먹냐고.
짬시가 안녕.
우와!
엄마 짬식 이거 먹고 있나? 래퍼 짬식 여기 앉아서 먹어라.
미쳤다. 근데 이거 말도 안 된다.
왜?
스트로베리라 돼 있는데 왜 딸기 토핑은 한 개도 없는데? 이게 맛있겠네. 이게 완전 딸기 들어가 있을 것 같고. 이건 딸기. What the fuck? 아따. 아따 맛있겠다.
니 있잖아.
뭐?
학교에서 무슨 일 있는데 말해라.
아, 물에서 먹으면 안 돼, 현씨가. 여드름나. 아, 뭐해?
양현씨 카페트에 흘리지 마라.
흘렸다.
닦아라 마. 닦아라 마.
없다. 안 흘렸다.
닦아라.
안 흘렸다고!
안 흘려줘도 닦아라. 네가 흘린 부분일 것 같으면은.
일부러 흘리고 닦을까?
일부러 흘리고 닦는 게 아니고 닦은 거가 흘린 거 같았으면 닦으라고. 말을 안 들어 진짜.
현식이 잡아요.
야! 나한테 꼰대란 소리 하지 마라. 야, 오늘 뉴스 기사 보는데 존나 어이없는 거. 내가 테니스 그거 정현 선수가 그거 하는 걸 봤거든요. 보다가 어이씨 개 잘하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기사를 찾아봤어. 기사를 보는데 거기에 정현 선수가 인터뷰했는데 1등 하면은 뭘 하고 싶냐 이렇게 나왔는데 1등 하면은 좋은 외제차로 바꿔 타고 싶다라고 했는데 거기에 댓글에 존나 꼰대 어? 장난치냐고. 니 같은 애들한테 외제차 타고 다니면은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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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적어놓은 거야. 그래가지고 그때 이거 그거 보면서 존나 어이가 없더라 진짜로. 그런 걔한테 여 꼰대라고 하는 거지. 그건 말종 꼰대고 넌 중증 꼰대 이런데 열받게 하지 마세요 진짜로. 야, 지금 이렇게 보니까 내 손톱이 저렇게 작아 보이긴 하다. 내가 말해줬지. 일본 영상에 이렇게 있었는데 손톱이 있잖아. 너무 작아 보여가지고 유튜브에 있잖아. 이렇게 올렸는데 유튜브 댓글에 욕을 적어놓은 거야. 어떤 사람이. 저거는 막노동한 남자 손톱 아니냐면서 손톱 관리 좀 하라고. 뭔 손톱이 저렇게 작냐고. 그래서 어이가 없어가지고 나 손톱 작은 적이 나 손톱 작은 손톱이 아니거든. 어? 나 진짜 손톱 작은 손톱이 아니야. 그런데 나한테 왜 저렇게 말을 했을까 생각했는데 그 유튜브 보니까 이렇게 설마 이거 보고 내 손톱이 엄청 그렇게 작아서 그런가 이렇게 생각했지.
근데 이 캠으로 보니까 내 손 예뻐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진짜 안 예쁘다 이거.
맞지?
미안한데 여기로 봐도 별로고 여기로 봐도 별론데.
땀질기 손이 더 예쁘나 했는데.
저는 손발에 살이 없어서 그래요.
형 못생긴 것 같은데.
아니, 손발에 그냥 살이 없어서 그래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다 되거든요. 여기
와, 진짜 징그럽다. 내리라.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손발에 살이 쪄도 손이랑 발에는 살이 안 찌더라고요. 솔직히 니 급식 오늘 뭐 나왔어?
오늘 오코노미야키 온더 치킨.
맛있겠다. 좀 싸들고 오지.
건들지 마라. 새우볶음밥.
좀 싸들고 오지. 진짜 맛있는 거 나오네, 학교에서. 어떤 사람이 들어왔는데 어떤 사람이 내한테 뭐랬는 줄 아나?
뭐
누나. 누나였나 언니였나? 그 양현식이 학교에서 완전 인기 스타라고 그러던데.
어쩌라고.
미안한데 네가 착각하는 게 있다.
뭐?
뭔 줄 아나?
뭐?
내가 밖에 나가도 나를 못 알아보는데 니라고?
미안. 아, 이런 말 안 한다. 그냥 말 안 할란다.
아, 말해 말해라 말해라.
말 아낀다. 난 말 아낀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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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라 말해라.
말 아낀다.
아니, 말 아끼지 말고 해봐라.
걔도 지 생활 있으니까 난 말 아낀다.
아니, 말해라 말해라.
싫어?
어차피 걔인지 모른다 우리는.
싫어?
걔가 누군지도 모른다 우리는. 말해라 말해라.
연예인병 아니거든.
와, 와, 이거 봐.
아이씨, 나 아니라고 그러는 거.
어씨.
나는 양은치랑 좀 다르다.
양은지?
아, 맞다. 학원쌤이 사인 좀 받아달래.
왜?
몰라? 이름 까먹었는데 어떤 애가 엄청 팬이라면서 걔
내 신발 한 짝이 어디 갔노?
사인 좀 받아달래.
내 거 신을 생각하지 마라. 학원쌤이 누구신데? 무슨 학원쌤?
영화학원쌤.
싫어. 니 어제 양은지 사랑해 그 은지야 사랑해 그거 하는데 얼마나 질질 끌었어.
은지 사랑해 안 했는데 결국. 그 내가 질질 끈 덕분에 네가 더 오랫동안 더 재밌게 방송할 수 있었다.
이 새끼 일렀나?
맞지? 더 오랫동안 이 여러분들하고 즐길 수가 있었다 이거.
왼쪽 오른쪽 위 아래 중에서 골라라. 뒤까지 있다. 어떻게 후드로 쳐줄까?
아, 덥다. 우리 이제 에어컨 좀 틀 때 된 것 같다, 야.
니는 니 피하 지방을 벗겨내라. 니가 더우면.
아, 뜨거 지금.
103이랑 똑같노. 니 피하 지방을 벗겨내라. 니가 더우면. 우린 아무도 안 더우니까. 먹어라. 한 개 들자. 나는 그거 먹어라.
난 이거.
그 스트로베리다. 아이씨, 더럽게 먹지 말고 먹어라. 한 개 들어서.
아이씨.
아,
검정색 존맛 인정.
나 귀에서 잘못 파냈나? 왜 이렇게 귀에서 소리 나지?
그거 먹으면 여드름 난다.
나도 요즘에 이명 많이 들린다.
이명이 아니고 임마 나는 고막의 그 깃밥이야 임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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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어디? 그리고 요새 왜 이렇게 애교를 부려?
뭘 하는데?
요새 좀 약간 그 조금 그래도 그 위기의 순간은 많이 지나쳤나 보네. 중2병.
뒤는 왜 이렇게 막 나대?
나?
응.
나 원래 나댔는데.
막 나가.
막 나가냐고?
응.
나 원래 막 나갔는데.
망난이야?
응, 망나니였는데 원래.
알았으면 됐어. 좀 인간 좀 돼.
야, 니 밖에 나가서 잘생겼다는 소리 들은 적 있나?
아니,
짬식이 졸업하면 여자친구 사귀겠네.
오,
사실 있다.
뭐라고 하던데?
말했다 얘가 눈썹 문신했냐고 잘생겼다고.
미안한데 그거는 도를 아십니까?
장난하나.
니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갔는데.
설문지 같은 거 할 때 그거 설문지 나한테 설문지 진짜 많이 들어오는데 길 가다가
아닌데 아닌데.
구라구라 대마왕 양짬식.
아, 그럼 미안한데 먼저 안 와.
뭐
나는 선택지 두 개, 예, 아니요. 이것만 체크 체크 하고 바로 안녕하세요. 이거였는데 이게 도로 아십니까? 자기네들이 책을 쓰려고 하는데 뭐 이거 설문조사 이거 두 개만
그럼 당연히 설문조사 안 해주고 지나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거 한 번 해주는데 굉장히
그거 한 번 안 해주고 지나치는 사람들이 무심한 사람들이고 별로 이렇게 감정 진짜 완전 그거 한 사람들이지. 그거 하는데 몇 초 걸리는데 나 30초 걸렸다.
그
30초.
아니 그래서 니한테 그냥 그거 해주는 거지.
그냥 왜 가는데 그 사람들도 그 추워 죽겠는데 거기다 하는데. 근데 미안한데 나도 이제 설문지 할 생각이기 때문에 나는 성실히 다 해준다. 나도 이제 좀 이따가 동아리에서 나
니 동아리 장됐다며 어제.
몰라.
짬식이랑 방구 나눠 먹어.
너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실 줄 아니? 못 마시잖아. 왜 그래? 그것도 이것밖에 안 마시고 그 얼음이 이만큼 있었을 건데 얼음 다 녹고 마셨다고 치면은 아유 참.
미안한데 집신 먹는다고 다 녹았는데 얼음. 아 진짜 커피 먹는 척 좀 그만해라 진짜 꼴불견이다 진짜로.
아닌데.
아 진짜 후드려 패고 싶다.
나 좀 이따가 스타벅스 회원 가입하려고. 멤버십 카드 이름. 그래가지고 휴대폰에 기프트 카드 해가지고 휴대폰을 딱 찍을 수 있고.
니는 그냥 저 백다방이나 가라.
은지야, 안녕.
짬식이 변성기 언제 오냐?
이미 온 거예요. 아 진짜 이거 한 개 보여줄게. 진짜 귀여운 거 보여줄게. 이거 봐라.
아씨, 건드나 나 사진 좀 하지 마라.
얘 원래 이랬었다. 엄청 귀여웠었다, 진짜로. 어째? 얘 이렇게 귀여웠었는데, 크면서 이렇게 변했다, 크면서. 진짜, 이거는 너무 역변이다, 역변. 마치 해리포터가,
아, 엄마! 내 사진 한 개만 더 보여주자.
다 자란 해리포터 보는 느낌이랄까? 어떤 느낌인지 알죠? 해리포터 아역 배우 시절 때, 아, 이러다가, 다 자란 해리포터 보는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로.
엄마.
진짜로. 약간 역변 같은 느낌 아니니?
인정. 해리포터 베렌나로 보는 느낌. 은지 애기 사진도 보자.
아, 나 애기 때 사진? 나 유치원 졸업사진 있어. 이거 많이 보여줬는데, 나 유치원 때 졸업사진. 나 여기 웃고 있는데, 여기 나. 약간 설화 느낌 나지 않나?
누구냐 넌.
그 이동국 씨, 그 맞지? 설화 느낌 나지 않나? 이 동국이 형 고소해라고 하는데, 아니거든요.
셋 다 눈이 똑같네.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죄송한데, 저는요, 그래서 이 나이 때쯤에 캐스팅을 당했었죠. KBS에서. 여러분들 아무도 안 믿으셨으면. 여기 봐, 나는 거의 폭주족이었어.
난 믿는다 귀여워.
우리 엄마 진짜 가죽 잠바 맨날 입혔거든, 나한테. 가죽 잠바 입고, 다른 애들이 봐라.
추천 좀. 정말 자연스럽게 잘했네. 안 했으면 전운이잖아.
내 나이 때 다른 애들은 전부 이렇게 분홍 색깔 스웨터에 청치마에 빨강 색깔 이런 양말 입고 다닐 때, 나는 굉장히 세련됐지 않나? 근데 이 중에서도 진짜 세련된 거지, 이 정도면은.
어?
개 세련된 거지.
형아, 내 사진 찾았어.
언니, 어릴 때 사진도, 손보자, 보고 싶어.
와, 이거 양희씨.
안 보인다, 이가.
머리에 구멍 뚫렸네. 어렸을 땐 진짜 귀여웠었는데.
형아, 이렇게 오른쪽으로 넘겨야 돼.
지금은 그냥 해리포터 베렌나로.
아, 진짜 개빠았다, 이거는. 애가 가면 갈수록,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렇게 못생겨졌지.
아, 엄청 많다. 계속 넘겨라.
지금 얼굴 그대로 있다, 근데. 이것 봐. 이거 내가 받아온 거였었는데. 이것 봐.
토곤, 귀여운데, 지금은 왜 이렇게, 파티야.
니 왜 셀카를 찍었어, 이걸로.
엄마 폰인데.
여기에 내 진짜 충격적인 셀카 있는데.
아니, 나 운동회 사진.
이거 나야.
와,
이거 중학생 때 나. <laughs>
진짜 못생겼다.
어,
짬씨가 성인이 되어가고 있구나.
이것 봐. 양현식이다. 엄마 이건 유물 딴지인데, 유물인데? 엄마 폰은. 달팽이 크림 묻어서.
근데 왜 쌍꺼풀이 없냐?
나? 나 쌍꺼풀 수술했으니까.
나는 안 해도 있는데. 누구랑 다르네. 생긴 게.
아니, 근데, 산스 했다고, 무슨, 사람이 바뀌네, 진자시.
뭐 이 새끼야?
짬씨가 너그러다 두드로 맞아.
뭐 이 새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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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없네.
너 정말 못생겼다 요즘에. 근데 진짜 좀 못생겨졌다.
원래 이뻤다는 소리야?
아니? 더 못생겨졌다는 거지.
원래 이뻤다는 소리야?
아니? 과거보다 더 못생겨졌다는 거지.
원래 이뻤지.
특히 어저께 화장하면서 밖에 나가가지고 욕했을 때 그때 진짜 못생겼더라.
팡아 밀착 촬영해줘라.
어떻게? 내가 어떻게 했는데?
그 앞머리 딱 이렇게 해가지고 와가지고 아닌데 아닌데 이랬을 때 진짜 못생겼더라.
미안한데 네 미래 여친이야 그 모습이. 네 미래 여친 양팡, 네 미래 부인 양팡, 네 미래 부인 얼굴이 양팡, 네 미래 부인 양팡.
돌았나? 돌았나? 돌았냐고.
그래서 내 같은 성격인 사람이랑 만나라. 그게 참 좋은 거다.
아니? 그러면은 이 하루하루가 피곤하다. 와, 일 갔다 와가지고 딱 10시, 9시, 9시 딱 이제 와, 딱
하루하루가 피곤한 게 아니고.
팡아, 미안해, 근데, 하나도 안 무서워, 그리고, 도르마지마라 그켜미야.
들어와도 거기서 또 2차전이다. 2차전. 일이.
뭐라는 거야? 애지가 뭐라고 했어? 못 알아들었는데? 네 여친 화장한 거 양팡 쌩얼 동급 1하고 엮여야지 이러는데. 야, 내 쌩얼이 뭐 어때서 그러는데?
저 좋은 말인데 니 진짜 난독증 있나?
왜? 무슨 말이야 저게?
니 여친 화장한 게 양팡 쌩얼이라는 말은 그 화장한 거랑 쌩얼이랑 똑같단 말인데 저 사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데 블랙 시켜야 되겠구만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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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진짜.
음. 야, 한 개 먹어라. 야, 야, 먹던 거 먹어라.
나 이제 갈래.
먹던 거 먹어라. 열받게 하지 말고.
아 진짜 전화를 해가지고 빨리 큰 누나를 부르던가 해라. 지금 내 일부러 처먹으려고 지금 이러지.
어디, 어디, 확 물어. 빨리 물어.
빨리 가야 자야 된다.
야, 한 개 물어. 한 개 물어. 막.
크리스피 크림은 1937년부터 한결같은 조리법.